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효과적인 방법, 시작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우선 첫 번째는 네, 오늘부터 이제 10강, 그래서 오늘 1강인데 10강 동안 여러분들에게 어떤 제가 이제 보험 영업하면서 경험했던 것들에 대한 어떤 노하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뭐 주로 이제 신입분들의 다루는 내용도 있지만 경력분들한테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들로 좀 준비를 했고요.
카카오톡 1인 보험 CEO 되기 채널을 친구 추가하시면 보험 영업에 대한 정보와 강의 공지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여러분은 고객 상담 시 첫 질문을 어떻게 하시나요? 꼭 해야 되는 질문 두 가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저도 이제 보험 어떤 영업을 이렇게 오래 해보다 보니까 처음에 신입 때는 어떤 상품 공부, 그 다음에 전산에 대한 어떤 비교 설계, 그리고 어떤 특정 상품에 대한 화법을 배우는 거, 이런 거에 집중이 되기 마련이거든요. 특히나 저는 이제 남성 설계사다 보니까 여성 설계사들보다 어떤 감성보다는 어떤 지식적인 측면으로 좀 다가가려고 하는 것들이 좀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어떤 그 논리로서만 고객을 설득하려고 했는데 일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 자꾸 내 얘기만 하게 되는 거에 좀 빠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상담은 굉장히 오랫동안 하는데 생각보다 그게 효율적이지 않더라. 그래서 생각해낸 게 두 가지 질문을 하고 상담을 시작하니까 생각보다 별거 아닐 수 있지만 굉장히 효과적이다. 그래서 그 질문 두 가지를 같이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앞에 질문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셔츠를 입고 있지만 여러분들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첫 단추를 옷을 잘못 깨면 어떻게 돼요? 다시 풀어가지고 처음부터 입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효과적인 방법, 시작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우선 첫 번째는 한번 같이 읽어보면, 이번에 특별히 보험 상담을 신청해 주신 가장 궁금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지인 영업 하시는 분도 있고, 뭐 지인한테 소개 당연히 받을 거고요. 그 다음에 DB 영업을 하는 경우도 있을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인 영업도 했고 DB 영업을 했었는데, 특히나 DB 영업할 때 여러분들 보시면 뭐 permission DB든 뭐든 DB를 구매하실 거잖아요. 그러면 DB가 들어오면 간략하게 뭐 써 있어요. 57년생, 뭐 인천에 거주하고 어떤 뭐 보험 리모델링을 원한다. 그렇죠? 그러면 그런 내용을 보고 전화를 합니다. 고객님 뭐 보험 리모델링 문의 주셔가지고 제가 방문 드리려고 할 텐데요. 뭐 언제 뵐게요. 그럼 방문을 해요. 그럼 당연히 보험 리모델링을 요청을 했겠지만, 자, 그러면 저는 처음에 어떻게 했냐면 이 사람이 보험 리모델링을 원하니까 방문을 해가지고 그 사람이 정말 필요한 어떤 궁금한 점이 있었을 텐데, 예를 들면 뭐 보험증권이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어때요? 내가 공부한 거, 내 나름대로 이 사람들 기본 계약이 많으니까 이런 거 줄여줘야겠다 하는 그런 생각들, 고객의 어떤 질문을 하기 전에 머릿속에 우선 내 생각부터 너무 많은 거야. 그러니까 물어도 보기 전에 뭐부터 해요? 아, 고객님 이거는요 이렇게 가입하시면 안 되는 거였는데 지금 기본 계약이 너무 많습니다. 고객은 듣고만 있고 내 얘기만 계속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상담은 계속 해가는데 고객의 눈빛을 보면 뭔가 영혼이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상담이 아니라 나 혼자만의 스피치가 되고 있는 거였죠. 그래서 그 사람이 보험 리모델링을 신청했다면 그 세 가지, 네 가지 증권상에서 가장 궁금한 무언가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질문을 하는 거죠. 자, 고객님, 리모델링을 신청해 주셨는데 이 증권 내용 중에서 가장 궁금한 내용은 뭘까요? 라고만 막연하게 던지면 고객이 대답을 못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고객님 혹시 교보생명의 종신보험이 가입돼 계신데 이때 당시에 사망보험이 필요하셔서 혹시 가입을 하셨나요? 그래서 고객이 가장 고민하는 부분, 그 부분부터 질문을 통해서 고객이 관심 있어 하는 부분부터 대화를 시작을 해야지, 내 기준에서 내가 전문가니까 나는 고객 거를 이렇게 리모델링 해줄 거야, 그거는 고객의 어떤 니즈가 반영이 안 된 나만의 생각이기 때문에 첫 번째 이 질문을 여러분들 이게 여기 있어도요, 막상 상담하러 가잖아요. 그러면 또 계약이 급하고 월말이고 막 하다 보면 이게 생각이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나중에 이제 상담 일지 뒤에 보여드릴 텐데 그 상담 일지 나오는 부분 오른쪽 끝에다가 항상 이거를 써놨어요. 그래서 잊지 않고 그 수많은 보험들 중에 고객이 그래도 가장 궁금해하는 내용부터 상담을 시작했다. 그래서 조금 여유를 가지시고 한 발짝 물러나서 내 얘기만 먼저 시작하기보다는 고객에게 꼭 이 질문을 해보시고 시작을 하면 고객의 관심도가 좀 더 올라갈 거예요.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상담을 시작하기 전에 혹시 최근에 병원을 다녀오신 적이 있나요? 병력사항을 먼저 물어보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제가 예전에 신입 때는 이런 걸 잘 모르다 보니까 보험을 어떻게 하면 리모델링해서 잘 바꿔서 upselling을 하고 계약을 받는 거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2시간, 3시간 고객이랑 대화를 하고 실제로 진행을 다 하고 나서 이후에 병력사항을 물어보게 되면 내가 이미 고객한테 팔려고 했던 그런 표준체 상품은 이미 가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모든 일을 시작하기 전에 이거랑 똑같은 거죠. 여러분들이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어떤 여러분들의 아픈 거에 대해서 약을 처방해 줘야 돼. 근데 그 사람의 알레르기나 어떤 이 약에 대한 부작용이 있었는지를 물어보고 약 처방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러지 않고 약 처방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환자는 약을 먹고 부작용이 나겠죠. 그런 것처럼 의사도 그 사람의 어떤 그런 걸 물어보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어떻게 해야 된다? 병력사항을 먼저 물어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3시간, 4시간 오랫동안 상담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만약에 그 고객의 첫 번째 병력사항을 듣는다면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무슨 생각이 들어야 될까요? 아, 이 사람은 그러면 표준체 방향으로 내가 가야 될지, 아니면 유병자 컨셉으로 가야 될지, 아, 이 사람은 지금 당장 보험이 아예 가입이 안 되는데 그러면 간편 운전자로 갈지 치매로 갈지, 최초 상담의 첫 단추를 잘 매듭을 짓고 시작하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긴 상담이 아니라 효율적인 상담으로 방향을 이끌어 갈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앞으로 그 1강부터 이제 쭉 강의가 진행이 될 텐데 요 해당 자료들은 여러분들이 영상 하단에 보시면 그 오픈 카톡방 링크가 나와 있거든요. 거기 통해서 들어오시면 자료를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우리는 또 두 번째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